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원책입니다. 예, 이 방송에 나갈 때는 목요일 새벽 다섯 시 정도가 되겠군요. 어제죠. 서울고등법원에서 최순실 씨의 파기환송심 결심 공판이 있었습니다. 이제 세간의 관심은 많이 멀어졌지만 최순실의 최후 진술이 뉴스가 됐더군요. 법은 만인 앞에 평등한데 조국 가족을 현 정부가 이렇게까지 보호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녀는 상대적 박탈감을 호소했습니다. 제 딸 정유라는 중졸로 만들어버리고 실력으로 딴 금메달도 빼앗았다. 그런데 왜 조국과 그 딸에게는 아무것도 안 하느냐? 조국 아내 정경심은 모자이크 해주면서 제 딸은 스무 살에 얼굴이 공개됐다. 실제 조국은 포토라인에 서지도 않았고 휴대폰도 압수되지 않는 등 수사 과정에서 많은 혜택을 누렸습니다. 그건 제게는 특권으로 비쳤죠. 그리고 아직까지 조국의 아들과 딸은 검찰의 기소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딸은 어지간해도 여전히 계속 다니고 있다고 하는군요. 그러니까 최순실 씨의 말이 예사로 들리지 않는 게 저 역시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순실은 권력의 끈이 떨어진 시체말로 시체와 다름없는 사람이고, 조국은 아직 살아있는 권력의 비호를 받는, 말하자면 권문세족입니다. 권력이 추락하면 어떤 대우를 받는지, 살아있는 권력은 또 어떤 대우를 받는지 이처럼 극명하게 대비되는 경우가 또 있을까요? 악마를 미워하는 자들 대부분은 언제든 악마가 될 준비가 되어 있다. 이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소설도 있고 영화도 있죠. 그 영화에 나오는 대사였던가요? 제 책 진실의 적들에서도 쓴 말입니다. 그 악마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돈이 많은 부자거나 권력을 가진 자이거나. 이 둘은 오만해서 자칫 세도를 부리면 대중의 원망을 듣죠. 악마가 되는 겁니다. 대한항공 땅콩 회항 사건이 대표적이죠. 어쨌든 우리는 오만한 부자와 권력을 미워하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부자와 권력을 선망하고 있습니다. 그런 선망의 끝에 자신이 부자가 되거나 권력을 잡으면 똑같은 패덕을 저지르게 되죠. 그 부가 성실한 노력 끝에 얻은 것이라면, 그리고 그 권력이 합당하게 주어진 것이라서 겸손하다면 절대 버릴 수 없는 권력 남용을 벌이는 겁니다.
요즘 권력이 하는 행동은 그 선을 넘었습니다. 운전으로 치면요, 그냥 취중운전이 아니라 만취운전입니다. 권력에 취한 정도가 도를 넘은 거죠. 권한을 가진 자가 그 권한을 행사할 그릇이 되지 못할 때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그건 어쨌든 선거로 선출된 권력이 스스로를 촛불혁명의 산물로 치부할 때 예정된 것이었습니다. 혁명의 산물이다. 이 말이 뭘 뜻합니까? 이 말은 곧 우리는 세상을 바꾼다는 치기로 충만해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혁명이니까 못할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조국 게이트를 비롯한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류재수 감찰 무마 의혹, 우리들 병원 특혜대출 사건 등 온갖 게이트가 터졌죠. 이것 말고도 감춰진 비리도 많이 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조국 일가는 권력에 취해 자신들이 저지른 일이 범죄라는 인식을 하지 못했죠. 그래서 조국이 영장심사를 받는 날입니까? 동부지법 앞에서 한 말이 참 놀라웠습니다. 백이십 일 동안 전방위적인 감찰 수사가 있었다. 나는 혹독한 시간을 견뎠다. 참 보통 사람들로서는요, 상상할 수 없는 이른바 내로남불 작태를 내보이니 사람들은 조국이 그전에 박근혜 정부를 공격할 때 한 공자님 말씀 같은 말을 두고 조국 대장경이라고 비꼰 겁니다. 오늘 또 정경심은 이잡듯이 뒤지면서 사건을 부풀렸다고 재판부에 하소연했더군요. 정말 내로남불입니다. 권력에 취한 집권 세력의 오만은 정말 끝이 없습니다. 이런 게이트뿐이 아니죠. 지금 권력은 무소불위란 말이 무슨 뜻인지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시국회 쪼개기라는 기상천외한 편법으로 선거법, 공수처법 이런 법들을 밀어붙이고 검경수사권 조정으로 검찰의 칼을 빼앗았죠. 문제는 권력이 그런 일들을 개혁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조국 사건을 비롯한 게이트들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검찰권 남용으로 몰아붙이는 거죠. 야당은 나름대로 싸웠지만 아무런 소득이 없었습니다. 아니, 국회 자체가 무력한 견제기관이 된 거죠. 민주당이 앞장섰죠. 이 정권에서 국회의장을 지낸 사람은 총리로 갔습니다. 당대표를 지낸 사람은 법무부 장관이 됐죠. 이러니 여당인 민주당은 청와대의 시녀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 겁니다. 청와대와 그리고 정부 그리고 당 세 개가 일체가 되어버린 거죠. 이제 권력에 취한 집권 세력은 검찰의 직제 개편을 통해 권력을 수사하는 검찰의 칼을 부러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조금 남은 칼끝 말입니다.
윤석열 총장은 대검 중간 간부 유임안을 법무부에 냈다고 하는데 아마도 그 의견은 무시될 겁니다. 그러니까 한두 사람을 유임해서 검찰총장의 체면을 챙겨주겠죠. 총장의 의견을 반영하는 제스처만 보인다는 겁니다. 기가 막힌 건 중간 간부 인사로 이제 윤석열 총장을 허수아비로 만들 참에 법무부가 한 말이 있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법무부 대검 서울중앙지검의 우수한 검사들을 지방으로 균형 배치하겠다. 정말 놀라운 자기 변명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검사 균형 어? 배치로 지방 균형 발전시키는 거냐. 내로남불도 미사 여구를 동원한 변명도 끝이 없는 겁니다. 도대체 수치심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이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게이트의 피의자들은 검찰 수사 인력이 교체될 때를 기다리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수요일 아침 조선일보 헤드라인을 볼까요? 최강욱 기소안 중앙지검장에 막혔다. 중앙지검장은 새로 온 문재인 대통령의 직계 후배죠. 인사이동 전에 일을 마치려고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이 최강욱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을 조국 아들의 허위 인턴 활동 확인서를 써준 혐의로 기소를 하겠다고 올렸는데 신임 이성윤 검사장이 결재를 미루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물론 오늘 중앙지검은 부인했습니다. 청와대도 윤두환 국민소통수석이 나서서 최강욱의 범죄를 부인했습니다. 최 비서관의 말을 전한다면서 명석이 수석이 아주 소상하게 브리핑을 하더군요. 그런데 왜 윤두환 수석이 나섰는가요? 최강욱 본인이 저지른 일이라면, 그리고 본인이 떳떳하다면 검찰 소환에 응하지 않고 왜 버티는 것일까요? 그는 오히려 검찰이 조작 수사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근거 없이 자신의 혐의를 만들었다면서 전형적인 검찰권 남용이라고 했더군요. 그는 검찰 중간 간부 인사가 있을 때를 기다리고 있겠죠. 그래서 검찰 중간 간부들이 오면, 바뀌면 그는 더 기고만장해질 겁니다. 그 검찰 인사를 누가 했을까요? 글쎄, 인사검증은 지금 바로 당사자인 최강욱 공직기강 비서관이 했겠죠. 권력편에 선 검사들이 또 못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미 대검 심재철 반부패 부장은 조국의 유재수 감찰무마 사건이 무죄라고 했다가 상가집에서 양석조 연구관으로부터 항명까지 당했죠. 이런 일들은 노골적인 수사방해입니다. 미국 같으면요, 사법방해로 중벌로 다스리는 중범죄입니다. 바꿔 말하면 청와대는 사법방해까지 하면서 조국이나 최강욱 같은 실세들을 구하기 위해 전방위적으로 나선 겁니다. 내가 최강욱 비서관이라면요, 당장 사표를 쓰고 검찰 소환에 응하겠습니다. 그게 정권을 위한 길이죠.
권력 집단이 권력에 취해 오만해서 저지르는 일은 그것뿐이 아닙니다. 오늘 조선일보 일면 사이드에 또 뉴스가 하나 있더군요. 사법부의 무더기 사표 뉴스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의 적폐몰이의 핵심 판사 열여덟 명 무더기 사표. 이 사표를 낸 법원 행정처와 대법원 재판연구관 출신 판사들이 열여덟 명에 이른다는 뉴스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재판연구관이나 이 법원 행정처에 소속된 판사들은 사법부에서 가장 촉망받는 중간 간부들로 엘리트 판사들입니다. 그래서 재판연구관 출신들이 줄사표를 쓴다는 건요, 우리 같은 사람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인 거죠. 이들이 사표를 낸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 재판연구관으로 지낸 때문에 이른바 사법부 적폐 세력으로 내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판사는 지금까지 버틴 건 내가 잘못해서 나간다고 인정하는 꼴이 될까봐 참은 것이라고 토로했다는군요. 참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도대체 사법부마저 이렇게 이념으로 편을 가른 건 누구인가요? 누가 사법부를 이렇게 이념으로 편을 갈라놓습니까? 정말 답답할 뿐입니다. 권력에 취한 또 하나의 풍경을 볼까요? 김상조 정책실장은 작년 십일월 말 오 대 그룹 공동사업화 과제를 각 기업에 요청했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처음 듣는 뉴스입니다. 오 대 그룹과 조차 모임을 열어서 이천이십 년 국가경제운영계획을 설명하며 제이의 반도체가 될 만한 신사업을 오 대 그룹이 함께 찾고 공동연구개발 및 투자에 나서라. 그러면 정부도 이를 국책사업으로 삼아서 총 수십조 원에 이르는 예산을 지원하겠다. 이런 내용이었다고 하는군요. 그 자리에는 홍남기 장관도 있었다고 합니다. 장관이 배석을 한 겁니다. 그러다가 지난 일월 십삼일, 며칠 전이죠. 서울 모처에 오 대 그룹 고위 임원들이 다시 불려갔습니다. 정부가 내준 공동사업화 과제를 논의하는 자리였다는데, 아니 기업들이 다들 계획이 있고 그리고 거기 맞춰서 알앤디 사업도 하고 일을 하는데 공동사업을 하라고 하면 그 답을 쉽게 찾을 수 있겠습니까? 결국 답을 찾지 못했다는군요. 도대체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기업이 돈이 되고 성장성이 있으면 불 속에라도 뛰어들 판인데 왜 정부가 나서서, 그것도 청와대 비서인 정책실장이 나서서 공동사업화를 강요하는 겁니까? 저도 김상조 정책실장을 잘 아는 분입니다만 왜 이렇게 권력을 잡으니까 사람이 바뀐 건가요?
불과 삼 년 전 기업들은 청와대가 미르니 K스포츠니 하는 재단을 만든다면서 출연을 요청했을 때 응했다가 아주 곤욕을 치른 경험이 있죠. 삼성은 지금도 총수와 당시 미래전략실에 있던 사령탑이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미르 같은 공익재단에 출연하는 것도 그중에 삼성만 딱 잡아서 묵시적 청탁이라면서 뇌물이라고 하는 판인데 그게 김명수 대법원 재판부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공동사업화 계획을 다시 만들어 사업하라고 하면 이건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이건 기업의 자유를 침해하는 강요죄가 아닌가요? 자, 다른 뉴스 하나만 보고 마치겠습니다. 이 한국당은 오늘 수요일 공천관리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뭐 야당 통합 전에 공천관리위원회 만들 수 있죠. 이석인 전 법제시장이 우선 눈에 띕니다. 그리고 조희진 전 검사장도 들어갔군요. 김세연 의원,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에게 각을 세운 분인데 이 전 여의도 연구소장이죠. 이분도 포함됐습니다. 박안수 사무총장 외에 이 공관위원 여덟 분들은 모두 선거에 불출마한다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황교안 주변의 사람들이 모두 배제됐다는 게 우선 안도감을 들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모든 걸 내려놓으면 사람들이 모이는 법입니다. 황 대표님. 그렇습니다. 그게 이치죠. 파일음은 일부 나오겠지만 성공적인 공천 작업이 이루어지기를 학수고대하겠습니다. 통추위 소식도 있군요. 이월 중순까지 통합신당 창당을 완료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건 희망사항이겠죠. 제가 기대하는 건 오히려 이제 시간도 촉박하니 연합공천 정도입니다. 그거라도 좀 제대로 됐으면 합니다. 범보수 정당들이 함께 모여 경쟁력 있는 후보로 단일화하면 되겠죠. 물론 그것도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합당하는 것보다는 그게 오히려 보수를 뭉치게 하는 빠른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오후 중앙일보에 참 재미있는 뉴스가 하나 떴더군요. 황교안 대표가 실책을 한 걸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희망공약개발단의 반려동물 공약 발표에서 한 말이 화제가 됐습니다. 이렇습니다. 몇 년 전에 반려동물을 키우다가 십사 년 만에 작고하셨다. <laughs> 오늘 정말 한참 웃었습니다. 비웃는 게 아닙니다. 저는 황 대표의 이런 작은 실수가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늘 고민합니다. 이 방송이 보수 재건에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언젠가 봄은 오겠지만 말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